국내 주식, 이젠 접어야 하나요? 구독자님들이 파이어족인데 미국 투자 비중을 줄이고 국내 투자 늘렸다고 하니 왜 미국 주식을 팔고 국내 주식에 투자하냐고 댓글을 많이 주셨는데요. 어쩌면 구독자님들의 의견이 맞았을지도 모르겠네요. 국내 증시에 한두 번 속은 것도 아니지만 이번만큼은 아닐 거라 생각했거든요. 기획재정부가 이천이십오 년 세법 개정안을 어제 발표했는데 내용을 보면 정부가 외쳤던 코스피 오천 그리고 배당 분리과세 공약이 사실상 후퇴했는데요. 내용 보고 실망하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배당 분리과세가 왜 기대 이하인지, 비과세 배당이 사실상 축소된 이유, 대주주 기준 하향이 왜 증시를 망치는지, 그리고 파이어족이 국내 시장에서 손댈 수밖에 없는 구조적 이유까지 다룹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일. 고배당 분리과세 기대했던 것과 전혀 다르다. 정부는 새롭게 이렇게 말합니다. 배당 늘리는 기업에 세제 혜택을 주겠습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 안하고 분리과세 해드립니다. 듣기만 하면 엄청난 호재 같죠? 그런데 기재부에 발표된 세제안 현실은 이렇습니다. 배당 성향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거나 또는 배당 성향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면서 최근 삼 년 평균 대비 오 퍼센트 이상 배당 증가, 둘 중 하나를 충족해야 분리과세 대상입니다. 국내 기업 가운데 이 기준 충족하는 기업 과연 몇 개 기업이 있을까요? 그런데 문제는 분리과세 세율 혜택도 크지 않습니다. 과세 표준세율 이천만 원 이하 십사 퍼센트, 이천만 원에서 삼억 이십 퍼센트, 삼억 초과 삼십오 퍼센트. 현행 종합과세 최고세율 사십오 퍼센트보다 낮지만 실제로 대부분 투자자는 이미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구간이기 때문에 혜택은 거의 없습니다. 또한 대주주 입장에서 현행 사십오 퍼센트의 누진과세를 적용 시 실제 사십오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데요. 십 퍼센트도 채 안 되는 혜택을 누리기 위해 배당 성향을 대폭 증대시키고 배당을 늘릴 대주주가 과연 몇 있을까요? 이소영 의원의 원안은 최고 이십칠 점 오 퍼센트였는데요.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의 혜택이 돌아가야 대주주도 배당을 늘릴 텐데 그런 혜택이 없다면 누가 배당을 대폭 늘릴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건 이천이십육 년부터 적용입니다. 즉 내년 초에 받게 되는 이천이십오 년 배당은 제외라는 점입니다. 또한 적용 기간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딱 삼 년만으로 명시되어 있어요. 수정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코스피 오천 만들겠다는 정책 맞나요? 현 정부 임기 끝나면 사라질지도 모를 혜택인데 과연 코스피 오천을 만들기 위한 장기 투자를 유도하는 정책이 맞을까요? 이. 자본준비금 감액 배당. 대주주한테는 어떤 혜택이? 과거엔 기업이 자본준비금을 감액해서 배당하면 소액주주도 대주주도 세금 안 냈습니다. 그래서 최근 많은 기업들이 자본준비금을 이익잉여금으로 전환하고 비과세 배당 재원 확보에 나섰습니다. 올해 우리금융지주와 대신증권, 골프존 홀딩스가 하나의 사례죠. 그런데 올해 정부 세제 개편안에 자본준비금 감액배당 세제 개편안도 포함되었는데요.
대주주는 자기가 산 가격 취득가액까지만 비과세, 그 초과분은 전부 과세 대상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볼까요? 대주주가 주당 오백 원에 주식 매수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현재 주가가 오천 원입니다. 자본준비금 배당 천 원 지급 시 오백 원까지는 비과세이고 나머지 오백 원에 대해 소득세 부과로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가 부과되겠죠. 이러면 누가 자본준비금 배당을 하려고 할까요? 물론 대주주도 취득가액까지는 혜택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정부에서 얘기할지 몰라도 있던 제도였는데 그걸 혜택을 대폭 줄였어요. 결국 기업 입장에서도 굳이 자본준비금을 감액 배당할 이유가 없다가 되는 겁니다. 이것도 코스피 오천 공략과는 정반대 방향입니다. 삼. 대주주 기준 십억, 연말 폭락장이 예약됐다. 현재 대주주 기준은 오십억 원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이번에 십억 원으로 낮추겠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삼성전자 십억 보유자도 대주주, 코스닥 소형주 십억 보유자도 대주주. 과연 대주주 기준 십억은 무슨 기준인가요? 서울 평균 집값 십사억, 서초동 집값 평균 삼십억이라고 하는데 대주주 조건이 십억, 합리적인 기준이 있어야죠. 앞전 정부가 오십억으로 늘렸다고 다시 십억으로 회귀하는 건가요? 삼성전자 십억 보유자도 코스닥 소형주 십억 보유자도 둘 다 양도세 납부 대상입니다. 당연히 연말이 되면 대주주 안 되려고 십억 넘는 사람들은 전부 던집니다. 연말이면 주가 떨어질 게 뻔한 구조죠. 이걸 코스피 오천을 부양하겠다는 정책이라고 내놓는 게 말이 됩니까? 코스피 오천 외친 정부가 실제로는 연말마다 코스피 마이너스 오 퍼센트 예약해주는 구조를 만든 셈입니다. 사. 파이어족은 어떻게 해야 하나? 이제 질문 드릴게요. 파이어족, 즉 조기 은퇴를 준비하거나 배당 소득으로 삶을 설계하시는 분들, 고배당 기업 투자하라더니 분리과세도 의미 퇴색되고 자본준비금 배당도 대주주면 자기가 산 가격까지만 비과세, 나머지는 세금 내야 되고 대주주 기준을 십억으로 낮춰서 매도 압박은 더 커지고, 자, 그럼 우리 같은 사람들은 국내 시장에 왜 투자해야 하죠? 미국은요, 분리과세 명확하고 기업들도 배당 안정적으로 지급하고 세금 제도도 예측 가능합니다. 또 하나 대안은 비트코인이죠. 대외 변수엔 영향을 받아도 정책 불확실성은 훨씬 적고 전 세계 투자자들이 동일하게 참여하는 자산입니다. 오. 정리할게요. 이천이십오 년 세법 개정안, 결국엔 시장의 신뢰를 다시 한번 꺾는 조치였습니다. 외치는 말은 코스피 오천, 실제로는 세금 늘리고 배당 축소 유도하고 매도 압박만 키운 정책. 십이월 국회에서 이 개정안이 통과되면 국내 주식 투자자 입장에선 투자할 이유를 점점 잃게 됩니다. 이제는 미국이 답일지도 모릅니다. 혹은 새로운 자산인 비트코인이 불확실성 속에서 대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육. 여러분께 드리는 질문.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세법 개정안, 여러분에게는 어떤 영향을 줄 것 같나요? 여전히 국내 주식의 희망을 보시나요? 아니면 저처럼 점점 해외로 눈을 돌리게 되시나요? 저도 이번 세법 개정안 그대로 확정된다면 내년에 대부분의 투자원금을 미국으로 투자해야 될 것 같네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꼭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배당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